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 블로그에서 류마티스 이별된 식사일기 게시판에서 자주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재밌는 그림과 함께, 어, 소개를 해드렸던 하루에 꼭 한 가지 나쁜 음식을 드시는 어느 류마티스 관절염 여성분의 일기를 소개를 해드리면서요. 류마티스 관절염은 식이요법이 필수적이다. 식이요법을 잘 하면은 류마티스 관절염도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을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분이 일월 사일날, 일월 사일날 보내주신 기록입니다. 지금 보면, 어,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이분은 양약을 복용하면서 한약을 병행해서 치료하고 계신 분인데, 어, 나쁜 음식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분이 하루에 꼭 한 가지 나쁜 음식, 뭐 치킨이라든지 피자라든지 아니면 뭐 술 또는 뭐 빵 종류, 과자 종류, 어, 여러 가지 외식이나 안 좋은 음식들을 드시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어, 이분의 태도가 바뀌면서 식이요법을 잘 하시길 바랬었는데 최근에 이분이 마음을 다잡고서 아주 잘해주시고 있는데요. 여기 한번 볼까요? 선생님, 예전보다 통증도 덜하고 걸음걸이도 약간 자연스러울 정도입니다. 이분이 발목이 굉장히 안 좋으신데 걷는 게 좋아지셨다는 거죠. 걸음걸이가 전보다 자연스러울 정도로 잘 걸어진다고 보내주셨고 통증도 덜해졌다 이렇게 보내주신 겁니다. 식이요법을 이렇게 잘 해주시다 보니까 한약과, 어, 식이요법이 병행이 되면서 몸의 류마티스 증상들이 호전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몸만 좋아지느냐 그것이 아니고요. 이분 십이월 이십이일 날 보내주신 기록 한번 보면요. 아침, 점심, 저녁 이분은 이날은 맥주를 먹었죠. 이렇게 하루에 한 가지씩 꼭 안 좋은 걸 드시는 분인데, 어, 최근에는 굉장히 잘해주시고 있어요. 이분 식이요법 그리고 한약 병행하면서 노력을 해주신 결과 염증 수치가 십 안쪽이 정상인데 십일이 나왔다. 아마 이에스알 수치를 얘기하신 것 같은데 의사 선생님도 표정이 너무 밝다. 이분 사례를 이제 오늘 말씀드린 이유는 이분이요, 굉장히 거의 한 일 년 넘게, 일 년 넘게 하루에 한 가지 나쁜 음식을 꼭 드시면서, 어, 저하고 씨름을 해오셨는데 최근에 이렇게 식이요법을 잘하기 시작한 다음부터 몸이 확 좋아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분의 사례를 통해서 보면 류마티스 질환, 자가면역 질환에 있어서 식이요법, 음식 조절하는 게 얼마나 몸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인지 확인할 수가 있죠. 자가면역 질환의 식이요법 열 가지 원칙, 제가 강의해드린 영상 꼭 찾아보십시오. 류마티스 질환이 있을 때 식이요법 원칙 열 가지에 대해서 제 강의를 해놓은 것이 있으니까 그 강의를 꼭 한번 보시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